명령에 따를게요. 효율적이라면.
자, 맞서보죠.
좋은 전략이네요.
우리들에게 이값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가보죠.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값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음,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셨겠지만 당장에 납득이 가지는 않네요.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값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좋은 전략이네요. 가보죠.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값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바다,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 가서 끝장내죠.
좋은 전략이네요. 가보죠.
이만하면 순항이죠. 바람도 딱 좋네.
좋은 전략이네요. 가보죠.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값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부위 파괴!
반짝이던 깊은 그곳.
돛대를 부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한 한방이었어요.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효과적이네요.
반짝이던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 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
음, 솔직히 이번엔 좀 잘한 것 같네요. 그렇죠?